빨리. 아, 선물 아니에요. 이, 아, 나오라 그래서 얼른 나온 거 보니까 저거 뽑으라는 줄 알고. 자, 음악 한번 주세요. 토요일 밤에 음악 다시 한번 주세요. 쭉 가겠습니다. 자, 천천히 준비하세요. 자, 갑니다!
Let's find out what happened down here on Saturday night.
후! 후! 누구야, 누구야? 와우! 선물 뽑으세요. 저 음악 가겠습니다. 자, 천천히 준비하세요. 자, 갑니다!
Let's find out what happened down here on Saturday night.
후! 누구야, 누구야? 와우! 선물 뽑으세요. 자, 저분은 누구실까요? 저분은 누구실까요? 잠깐만, 잠깐만. 누가 제일 빨랐어요? 점핑. 뭐래? <laughs> 예, 나오세요. 키쌤 남편. 제일 크다고 해서 키쌤이라고 저희가. 예? 키쌤 남편분이십니다. 와우. 예, 같이 뽑으세요. 내 집에 연필 슬리브를 없을 텐데 연필 뽑으셨네요. 예, 아우. 네, 저기, 어, 이천이십 년에는 하실 거죠? 자, 강사 도전하실 거죠? 아, 노력 필요 없어요. 그냥 하면 돼요. 어, 딸게요. 예, 뭐라고요? 예, 딸게요. 들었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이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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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벌써 축하합니다. 예, 벌써 땄어, 지금. 자, 이천이십 년도에는 우리 엄수호 군도 앞에서 공연을 같이 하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그만. 예. 자, 그다음 이제 바로 가겠습니다. 이제 준비되셨죠? 천천히 하셨죠? 예. 캐롤 메들리. 예, 메리 크리스마스. 예, 메리 크리스마스. 음악 주세요.
The name's Claus. Santa Claus.
박수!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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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One, two, three, 아! 아, 재밌다. 어, 설정이었어요? 에이! 에이! 흰눈이. 아, 신난다. 아, 신난다. 에이! 눈 사이. 에이! 에이! 끝난 줄 알았지? 안 끝났어요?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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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아, 힘 빠지면 안 돼. 지금부터예요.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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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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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메리 크리스마스! 끝난 거 맞죠? 끝난 거 맞죠? 네, 끝난 거 맞죠? 예, 안 끝난 줄 알고. 안 끝난 줄 알고. 아, 신난다. 예. 자, 아, 잠깐 인사하고 내려갈 때 챙기실게요. 지금 잊어버릴까봐, 잃어버릴까봐. 앵콜할 시간 없어요. 게임해야 돼, 게임해야 돼. 자, 올라오세요.
아, 진짜요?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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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네? 자, 뭐 준비하셨어요? 찍어. 예. 제가 봤을 때는 올 이천십구 년에 히트곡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어찌나 찍어로 공연을 많이 했던지. 찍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예. 자, 마지막 공연이기 때문에 아, 자, 일어나서 같이 춤추셔도 돼요. 자, 같이! 우! 자, 나오세요. 정화선 나와요. 나와요. 다리 비어있어.
나는 세상 기대 나의 사랑 모두 다 그대 눈빛 그윽해도 매력적이네.
나오세요, 나오세요. 옷 벗고 나와, 옷 벗고 나와. 옷 벗고 나오라고. 자, 이쪽으로 오세요.
끌리네 더 끌리네.
일로 오라고, 일로. 자, 빨리 오세요.
사랑이란 말이 않지만 열 번 찍어봐도 안 돼.
자, 일어나고, 일어나고. 누가 앉아있으래.
백 번 천 번도 다가갈래.
자, 마지막 공연이에요. 박수.
마지막인 것처럼.
와.
아,
후! 어머, 몸 빼입고 왔어.
이 세상에 못할 게 뭐야.
좋아.
도끼로 찍어 눈도끼로 찍어 내 사전에 포기는 없어.
자, 이제 의자 뺄 거예요. 다 일어나요. 의자 뺄 거예요.
난 될 때까지
다 일어나, 빨리. 자, 의자 뺄 거예요. 일어나세요. 의자 뺄 거예요. 다 일어나, 일어나.
난 될 때까지
일어나라고요. 일어나라고. 자, 의자 뺄 거예요. 의자. 후! 자, 나도 일어나서 의자 빼고.
인생이란 길고 긴 여행 앞이 막막하고 헛소리 날 때 오늘을 더 즐겨봐.
자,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헤이!
남들은 잘나가 보여도 정 없는 사람 없단다.
잘한다! 헤이!
단 한 번 사랑 인생이잖아. 마음이 그대로 해. 아, 이 세상에 못할 게 뭐야. 도끼로 찍어 눈도끼로 찍어 내 사전에 포기는 없어. 난 될 때까지
찍어! 찍어! 앞으로 나와서 찍어요. 앞으로 나와서 찍어. 찍어, 찍어.
난 될 때까지
앞으로 나와, 나와, 나와. 찍어.
사랑도 인생도 내가 만들어갈래.
자, 잘 박수. 자, 몸 풀어요.
하나뿐인
자, 몸 푸세요. 자, 게임 들어가야 되니까 몸 풀어요.
아름다운
헤이!
반짝이는 내 인생이야.
잘한다!
자, 여기 봐주세요, 여기.
다 찍어, 찍어! 찍어, 찍어!
좋아, 좋아.
아, 잘한다!
좋아.
빵! 예! 우! 자, 공연 마지막 순서였습니다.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내려가 주시고.